오빠 존나 섹시해.
사귀자고?
霹靂一閃。
와우.
진짜 이 형은 미션만 걸리면 졸라 예리해짐.
아리 이거 궁 없어가지고 또 잡았는데? 쉬워. 아! 그 진영씨!
선생님 이왕이면 투네로 쏘셔야 릉빵이가 다 먹습니다.
역시 콩지야. 투네로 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아, 폭갈 돌풍 너프되지 마라 진짜. 이건 개사기야 그냥. 씨발. 요즘 1tier R이 그냥 개 족밥이라니까요. 이거 봐봐. 진짜 이 폭갈 이속이 말이 안 돼. 이건 데미지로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이속 때문에 쓰는 거라니까. 궁, Q3타, 풀, 돌풍, 폭갈, 영혼의 방. 이 이속 6종 세트인데 이거를 어떻게 피하냐고 상대가. 아, 근데 혹시 그 미션 거신 분, 아, 알아서 쓰시겠지. 아, 미션 너무 당연하죠. 미션 너무 감사하죠. 당연합니다. 킬당 5,000, 단 데스당 4,000원이요? 일단은 하겠습니다. 네, 미션은 일단 무조건 해야죠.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영씨 미션 걸어준다 했잖아요. 킬당 3,000원이라 했잖아요.
열어줘 씨. 아 이거 아지르 궁 점멸로 피했으면은 딱 0.1 부재장인데 인정?
방금은 싸릉빵.
일단 내가 여기서 top user가 아니란 증거. 만약에 내가 top이었으면 이거 bottom 밀러 갔거든. 그래서 2차 밀러 갔거든. 나는 팀원 모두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나 혼자서 용을 먹는 이 서러움, 이거 누가 알아주냐고. 황정 믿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저거 커져라 징크스한테 썼어도 죽었음. 아니 열심히 씨 존나 치고 있었 막타를. 야, 이온이 형 여기서 또 텔타? 이온이 형은 진짜 이길 준비가 돼 있구나. <laughs> 생존핑 찍어주면 좋아 죽거든. 아비 괜찮아, 이겼으니까. 근데 혹시 그 미션, 아니 일단 진영씨는 미션 먹튀가 맞고 좀 서운한 부분이고, 그 아까 이제 미션을 걸어주신 분이 한 분 더 계시는데 그 상준씨 혹시 계신? 그래, 뭔 미션이냐? 그냥 제발 희망 고문 안 하면 안 돼요? 이럴 거면 그냥 미션비를 왜 준다고 하는 거임 님들. 나 진짜 많이 서운해 <laughs> 진짜로. 아니 그냥 없었던 것처럼 그냥 애초에 안 줄 거였으면은 미션 안 걸어주면 되는데 미션을 또 걸어가지고 그 미션을 먹튀를 두 번이나. 발로란트람.
다음부터 미션 건다 하면 욕부터 박아라.
와 진짜 감사합니다. 일단 이 새끼들 밴하자. 저 채팅 웬만해서 안 치는데 사기 진짜 아니고요. 아까 그 비열한 두 분 보고 못 참겠어서 미션 걸게요. 받는 건 릉빵님 자유시고 킬당 5천 다른 조건 없음 할게요. 진짜 사기 아닙니다. 그 혹시 부계정 유튜브에서 한번 찍고 트위치에서 한번 찍고 지금 이제 아프리카까지 간 건가 살짝? 저 지금 충전 집 앞 편의점에서 사와야 해서 지금 사올게요. 아니 근데 이게 아까 그 봤던 레퍼토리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그 충전을 하고 온다고 하고 이제 집 나가셨거든요? 가출팸에 들어가셨어요 그분이. 그래서 이게 참 나쁜 길로 빠지면 안 되긴 하는데 제가 어떻게 막지를 못했어요. 한다고요?
속마음 아시발로 만났긴 해 크크.
여기까지 할게요. 피곤하다. 아, 미션 안 올 거 알고 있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bottom 2대1 지는 거 실화냐? 또 너네야 bottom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 힘들다.
더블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트리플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힘들어 게임. 이렇게 내가 통나무 들어야 될 땐 진짜 너무 힘들어 게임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생중입니다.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입 닫고 버스나 받아 이 야발년들아. 미드 4렙차 내잖아. 어? 그냥 원투펀치 갈겨버렸잖아. 지금 르블랑 저 친구 전치 20주야 이 정도면. 아, 근데 이 판 진짜 통나무 들어야 돼가지고 너무 빡겜했다. 근데 여기서 잠깐만, 여기서 더블 킬 우리가 어떻게 땄지? 존나 불리했는데? 와, 여기서 세주궁 라칸궁 연계해서 이렇게 된 거구나. 케넨궁이랑. 아, 이거 진짜 한타 잘했다. 이게 지금 킨드가 존나 센 턴이라. 아까 3렙 차 나왔었거든 정글 레벨. 여기서 이제 우리 팀이 좀 나름 잘 싸워가지고 이몸 등장! 풍악을 울려라 씨발. 김어디? 주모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